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여러분 보시면 참 때로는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이해하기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왜 두 형제 중에서 에서는 버림을 받았고 야곱은 복을 받았을까요? 물론 야곱은 태어나기 전부터 형과 싸웠습니다. 태어나는 순간에도 형의 발꿈치를 그는 잡았었죠. 자라면서는 형에 대한 경쟁 의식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팥죽으로 장자권을 찾고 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 축복을 받아냅니다. 야곱은 교활하고 악착 같으며 욕심이 많고 이기적인 사람 같습니다. 반면에 에서는 동생 야곱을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고 단순하고 시원한 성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직선적이기도 하지만 뒤끝이 전혀 없었죠. 세월이 흐른 후 야곱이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 때도 시원하게 그 야곱을 받아줍니다. 한마디로 그는 남자답고 포용력 있고 용맹한 사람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야곱의 손을 들어주셨을까요? 야곱은 한평생 장자권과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고 영적인 복에 대해 갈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학적으로 표현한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은혜와 축복을 구하는 간절한 마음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반면에 에서는 활달하고 솔직하며 능력이 있고 멋진 사람이었지만 이 장자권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영적 축복에 대한 간절한 마음도 거룩한 장자로서의 그 사명감도 없었던 것이죠. 여기서 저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잘나고 훌륭해도 하나님의 도우심? 나는 그런 것이 필요 없어. 내 힘으로 살면 되지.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합니다. 신앙적으로 표현하면 자기 의에 붙들려 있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는 우리의 눈에 꽤 괜찮은 사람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인간미도 있어 보이고 점잖고 예의 바르고 능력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죄인됨과 부족함을 알지 못하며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인 것이죠. 혹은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고 세상의 복만 관심이 있는 사람일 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무가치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인간적인 약점이 있고 흠이 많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그 은혜를 앙모하는 사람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손이 함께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십니까? 부족하고 흠이 있어도 은혜를 사모하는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기의 약함과 더러움과 흠을 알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 혹은 하나님을 간절히 그 간절함을 가지고 찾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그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은혜를, 그 소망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간절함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그럴듯한 모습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그 간절함이 어느 곳에서 드러나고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는 지혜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고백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지 않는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받고 있는 것과 그 사랑에 응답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누는 것은 별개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그 사랑의 고백이 주님 앞에 흘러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에서와 야곱의 모습을 다시 한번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왜 야곱을 선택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야곱의 선택의 그 고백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드려지고 있는지 다시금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힘써 주님의 뜻대로 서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 앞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에게는 수많은 간절함이 있습니다. 그러한 이러한 그 간절함 가운데 무엇보다도 하나님만을 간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의 그 여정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